오늘 할 게임 마리오카트8. 사실상 아프리카의 슈마허죠. 자, 슈마허 달려가겠습니다. 슈마허 가자. 슈마허 가자. 가자. 이제 한글도 되나 보네. 이 있어. 이기아리. 가자. 역시 남자 하면 오토바이지. 가자. 아이템 못 먹은 거 싫어? 아이템 못 먹은 거 맞아? 그렇지. 아, 저 배팍 진짜 미치겠네. 배팍 하지마! 아! 바나나! 별 바로 썼어. 순발력 미쳤죠?
오메가메르스님 50개 선물 감사합니다. 바다님과 시청자님들 내일 4월 16일은 세월호 사건이 있고 4년이 되는 날입니다.
자, 방송에만 집중해주세요. 네. 대포! 짜스! 1등! 이거 뭐야! 1등 처음이다! 야, 이거 뭐야! 어? 1등 뭐야? 베이비파크에서 1등을 했다고? 뭐야, 이거? 역시 운빨맵답게. 이야, <laughs> 1등 처음 했어. <laughs> 이거 뭐야? 야, 베이비파크에 한해 고맙다. 근데 이젠 하지마. 바다형 빨리 복권 사. 뭔 소리야, 복권을 왜 사. 라라 보고 있나? 자, 좋았습니다. 팝팁 에픽 보고 있나? 이것이 바로 실력이라는 거다. 어? 아, 이거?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갑시다.
Let's get it. 바다형 저 팝팀 에픽 뭐야? 몰라. 개 잘 만들지 않았어? 저분? 아, 이 맵 싫은데. 아, 아이템 못 먹어서 이런 미친. 큰일났다. 아이씨. 초반 아이템 제일 중요한데. 아이, 큰일났네. 아, 이 초반부 아이템보다 중요한 게 없는데. 야, 이거 맞은 거 실화냐? 10등? 방금 1등한 사람 아니야? 보통 1등한 사람이 이렇게 등수 낙차가 이렇게 큰가요? 보통 기복 없지 않아, 1등들은? 역시 가짜 1등답다. 니세 1등. 내가 바로 가짜 1등이다. 이젠 실력으로 1등 해주지. 맞아, 이 녀석아. 가자! 오니? 이걸 맞아줬다고? 상대도 대단한걸? 아! 야! 야, 씨! 아니, 하필 지나갔는데 번개 친 거 뭐야? 이것이 사람의 운인가? 과연 이것이 사람이 가질 수 있는 운인 것인가? 꼭 마지막에 이렇게 운이 없어요. 냥? 안 돼! 내 아이템! 좋았어! 버섯 좋았다! 버섯 누가 이렇게 흘렸어? 버섯 틀린 거 고마워. 야, 오늘 진짜 전체적으로 운이 좋다. 좋았어. 지금 막바퀴지? 짜빠다! 일로와! 나이스! 5등! 1등 5등! 됐어! 15 15 15 15.
1588 1588. 앞뒤가 똑같은 대리전화 번호. 잠깐만. 1566 아니야 그거? 종합 3등. 와, 내가 종합 3등이라고? 이럴 수가. 1577 콜렉트콜도 있다고? 자, 여기 광고방송 아닙니다. 적당히 하세요. 가자. 갑시다. 야, 저 랜덤 맵에서 베이비파크 걸리는 거 아니겠지? 아, 그런 재수없는 일이 일어날 리가 없어. 아, 이 맵 싫은데. 아, 선샤인 공항. 아, 이 맵 좀 어려운데. 큰일 났네. 자, 일단 가볼게요. 이 맵도 괜찮죠. 자, 지금 계신 분들 추천 질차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추천 질차 유튜브 구독 클릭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바다형, 이제 594 가자. 1594 가자고? 오케이. 594 가자. 그러려면 지금 9등을 해야 되잖아. 죽으라는 거야? 오케이. 유후. 나 있다! 맞아라! 소드커비! 그렇지. 4등, 3등, 5등. 아, 이걸 맞았네? 채. 아이템 못 먹은 거 싫어하? 야차! 야차! 아, 야차! 엔트리아의 아이디도 아차! 야! 제발 대포! 대포 번개! 대포 번개! 번개 대포! 나쁘지 않아. 좋아, 나쁘지 않아. 대포 피해주고. 대포! 야! 간다! 내가 된다 1등이!
제발 별 폭행하지 마세요. 아, <laughs> 아이템! 야, 제일 중요한 마지막 아이템을 못 먹었어. 아, 씨. 아이, 말도 안 돼. 제기랄. 제발. 이러지 마. 안 돼! 아까 594 얘기한 애 누구야? 뒤졌다. 아까 594 얘기한 애 누구야? 빨리 엎드려. 자진납세해. 야, 오늘은 미션 없나요? 오늘은 종합 4등 안에 들어가면 뭐 없어? 드디어 내가 종합 4등 들어갈 수 있는데? 이렇게 된 이상 내 주맵을 골라야 됐군. 이렇게 된 이상 594 간다 그냥. 아, 594 레전드 가자 이씨. 이렇게 된 이상 594 간다. 종합 4등 미션 없나요? 가자. 다음 4등 되면 레전드라고? 야, 근데 594 되겠어? 설마? 종합 4등이면 2,000원 후원? 가자. 돈에 받으러 간다. 돈의 괴물. 자본주의가 낳은 괴물이 되겠다. 자본주의 괴물이 되자. Let's get it. 아이씨, 아이템. 오케이, 먹었다. 이몽 기적이람? 이몽 기적이래? 아, 이런 젠장할. 사실상 594 물 건너갔죠? 일부러 안 하는 거 아닙니다. 594 안 한다는 마인드. 개 지렸습니다. 요호! 요호! 나이다! 야, 594 되겠는데, 이거? 맞아, 이 녀석아. 594다! 리얼 팩트 감동실화 594다, 지금. 설마? 설마 이걸? 이걸 설마 바선생이? 조밥 바선생이 설마 594를 한다고? 가자. 조밥에서 쌀밥이 되겠다.
쌀 선생이 되겠다. 핫! 맞아라! 안 맞았어? 어쩔 수 없지. 아야! 아, 역시 그럼 그렇지. 어? 아이템이 날 돕는다고? 아이템이 날 돕고 있다고? 아이템 못 먹은 거 실화야? 라이츄 일로와! 아! 아이 미친 골배들. 아! 대포! 나도 대포! 제발. 594 레전드 가자! 대포! 빨리! 대포! 씨! 596. 에이, 역시 레전드는 안 되네. Legend never die는 무슨. 아, 종합 4등인데. 아, 왜 하필 오늘 미션이 안 걸리냐? 레전드 종합 4등인데.
정욱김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정옥님 2,000원 도네이션 감사해요. 나이스.